영족 또는 언데드를 일곱 장 내야 합니다. 오케이, 일단 이거밖에 할 게 없죠.
모든 것은 죽음으로 끝난다.
일 턴, 일 턴 신발은 좀 아쉽긴 하네요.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뭐야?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나가버렸네요.
지휘가 널
여기 파리 금지 구역이다.
또 이기.
다음 턴에 깰 수도 있긴 해. 다음 턴에 딱 세 개 만약에 떠 있으면은 그냥 깨버릴 수도 있긴 한데.
하수인들도 전장에
그냥 다음 턴 깨는 거를 목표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아, 이게 <laughs> 그냥 이거 퀘스트를 가멧을 주는 거를 이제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냥 이원이라 생각하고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가멧 그냥 개쓰레기거든요? 그냥 우리 저거를 가멧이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원이라 생각하는 게 맞지 않나. 근데 뭐 가멧 혈석 버프들 잘 나오면은 뭐 가멧 갈만도 하고 나오는 걸 좀 봐야 되긴 할 것 같아요.
포기하지 마. 기운내.
어, 실패자 황금이라 사발 볼게요. 이인조 나이스.
널 승리로 이-
퀘스트를 일단 깨고 저 깃발 멧돼지는 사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정정 꼬리였는 표다. 여길 뒤흔들어 주겠어.
여기서 제일 베스트 가멧 전함 생명력 버프.
그래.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오, 나왔습니다. 일단은. 야, 이러면
탁월한 선택이야. 다음엔 누구를 만나게 될까?
이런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reroll을 일단 한 번만 더 쳐보죠. 음, 프레쉬. 재즈를 복사하고요. 재즈 황금각을 보자.
이 만남에 딱 어울리는 주문이 있죠.
뭐야 저거? 진화. 너무나 아파요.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오, 황금 카드가 됐습니다. 짝꿍까지 나왔어요. 와, 대박인데? 오바를 보죠? 잠깐만. 그 낼 때마다 혈석 주는 그거 필요한데? 그거 안 나와주나? 그 이, 삼짜리 도발 그걸로 혈석을 수급을 해야 되거든요? 나왔다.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켈투는 내 거란다. 미안하지만.
강화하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육발에서 차를 갖다 뽑았잖아. 아, 뾰족 작곡가 이거 맞아? 아니 뾰곡가 이 개쓰레기 같은 거. 아 진짜. 아니 내가 하체 운동을 지금 준내 해놔가지고 죽지도 않는데,
이 하수인들을 다 어떻게 데려오냐고? 답은 간단해.
그리고 자리도 없는데 이게 맞는가?
바로 무료 리필이지.
아, 아이씨. 김맵 복사해 그냥. 어쩔 수 없다. 김맵 복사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뭔 느낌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첨보나 뭐 그런 거나 뭐 그런 게 계속 되긴 하는데,
인상 깊은 승리였어.
그거 하더라도 어차피 한 개면은 돼. 두 개까지는, 두 개까지는 굳이 필요한가? 그러게. 근데 이, 삼 도발 복사하는 게 좀 더 맛있지 않았을까? 근데 뭐 일단은 일단 갑시다. 일단 뭐 저질러 버렸으니까, 이미 저질러 버렸으니까.
마음을 비워.
아, 춤꾼은 한번 쓸 걸 그랬네요. 춤꾼 생각을 못했다. 춤꾼은 한번 그거 황금이라서 또 발동시킬만 했었는데. 춤꾼 까비? 춤꾼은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이게 그게 필요한데요. 오성 얘. 자동 성장하는 얘가 필요한데요.
잘 풀리고 있네.
이야, 하체 하나는 든든하긴 해. 내가 하체 운동은 더럽게 많이 했다고? 이거 이제 강령사로 블랑시 같은 거에 옮겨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laughs> 블랑시 하나 사나 볼만할 것 같아. 가멧 어떠냐고요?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존나 그냥 이런 말 하면 상처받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그렇습니다.
또 이겼어? 대박이야!
마음을 비워.
어? 르가차 뽑았다. 널 때리러 가. 이제 드라카리만 딱 뽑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진짜 가멧 나 지금 큰일 난 게 공버프가 일도 안 돼 있어가지고 그냥 조조됨. 어떡함?
마음을 비워.
아니 하체만 <laughs> 씨. 아니 하체 운동만 해가지고 지금. 어. <laughs>
너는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야, 그래도 짝꿍은 세가지고 할만하다? 그래도 우리 짝꿍이 다 마무리해주고 나머지 하체 운동 이걸로 마무리. <laughs> 근데 짝꿍 리로이 맞으면 진짜 어떡하냐?
인상 깊은 승리였어.
어? 야, 진짜 나 상체 한 번만 키워주면 안 돼? 야, 나 상체 딱 한 번만 키워주면 안 될까? 어? 잠깐만. 어? 나, 나니?
둘, 셋, 넷. 둘, 셋, 넷.
좋은데요? 개꿀인데 이거? 미쳤는데? 여기다 이제 드라카리 올리면 나 가버릴 것 같은데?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이거 상체 딱 한 번만 키워놨어도 진짜, 아, 상체 딱 한 번만 키워놨어도 진짜 극락 같겠다 님들. 단 딱 일만 키워놨어도 어떻게 단 한 개가 안 나오냐? 자, 최고의 자동성장 갑니다. 우잉 우잉. 자, 봉고장 탁군 간다. 두두두 두두두. 오오오오 휴. 진짜 짝꿍 원맨팀. 진짜 리얼 짝꿍 원맨팀. <laughs> 야, 혈사 육십육, 삼백칠십육 뭐야? <laughs> 야, 강령사 찾아, 강령사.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강령사 찾아서 그냥 블랑시에 넘겨주자. 이게 맞아. 오! 야, 일단 혈석 최대한 다 땡기고, 마지막으로 혈석 다 땡긴 다음에
널 마음에 들어해.
과거의 기름병 묻어둬라.
와우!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laughs> 블랑시가 쓰러지질 않아. 블랑시 어떻게 잡을 건데? <laughs> 아, 존내 어이없네. 진짜 덱트래커 딱 십 댐 떠있는 거 개웃기네. 네?
황금을 노려.
조졌다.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와.
어? 발랑쉬. <laughs> 요건 못 참겠는데요? 요걸 어떻게 참음? 어? 어? 도발?
혈석처럼.
다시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혈석? 무슨 혈석?
잽을 한번 아껴볼까? 잽을 써야 돼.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에라이 블랑시 올인해버리기. 이게 맞아?
일 등이야, 일 등!
오! 야, 아! 미친 게임 아니야! <laughs> 씨, 진짜. 아니, 억까잖아, 이거는. 잽 써야 되겠다.
큰 하수인을 찾았네.
잽으로 참교육 해야 되겠는데?
아주
도발 늘려. 도발 늘리면 그럼 네가 어쩔 건데?
하수인 식이야.
올도발하면 네가 어쩔 건데? 이거 못 참겠는데?
혈석? 무슨 혈석?
너 손님 명부에 있어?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너 손님 명부에 있어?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아니 진짜 하체만 운동 준내 해가지고 교환비가 안 나와. 하체 운동만 준내 해가지고. 어? 리로이를 빼? 어? 난 됐을까? 나있다! 이런 무조건 이겼지! <laughs> 아유 손님 운동 좀 더 하셨어야죠 손님. 아유 와, 야 가멧 우승. 아니 이거는 뭐 근데 어떻게 가멧 가멧 개쓰레기가 어 이거 아니라 어 와 가멧 와 어.